안녕하세요. 수현집밥입니다. 오늘은 정말 괜찮은 할인몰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온라인 최저가 특가몰을 운영하고 있는 위드마켓인데요. 위드마켓은 직접 사용해보고 검증된 제품, 브랜드만 취급합니다. 그리고 온라인 최저가로 제공해드리기 위해 폐쇄몰로 운영해요. 신뢰를 바탕으로 검증된 브랜드와 제품을 판매합니다. 위드마켓에서 한만두 선물 세트를 보내주셨어요. 다양하고 알찬 만두 선물 세트입니다. 1, 2인 가족이 맛있게 즐길 수 있도록 알맞게 구성되어 있어 혼자 사시는 분들에게 호응이 아주 높아요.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만한 맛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선물로 드리기 참 좋아요. 위드마켓에서는 판매자는 정성이 담긴 제품을 만들고 소비자는 최고의 제품과 서비스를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검증된 제품을 구입하고 싶으시다면 위드마켓 추천합니다.